오늘이 4월 16일인데 고추밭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나왔어요. 보통 이제 고추는 이제 4월 한 20일 쯤부터 해서 심기 시작합니다. 그 심기 전에 미리 이제 밭 준비를 이제 해놔야 돼요. 보통 일주일 전쯤에 이제 밭 준비를 하는데, 저는 오늘 유기농 자재하고 고추 전용 비료를 활용해서 밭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퇴비는 사용하지 않고 참 편한 유기농 비료하고 그 다음에 완효성 비료, 고추 비료를 활용해서 해볼 예정이고요. 그 전에 이제 토양 살충제하고 살균제를 조금 섞어서 토양 처리를 해보겠습니다. 비료는 고추 전용 비료인데, 요게 이제 완효성 비료로서 이제 한 2개월 이상 지속이 된다 그래요. 그 다음에 요거는 퇴비 대신에 참 편한 유기농 비료인데, 이제 요걸 활용해서 밭을 만드는데, 요즘 좀 참 편하게 됐어요. 왜냐 그러면 크게 준비를 안 해도 전용 비료가 있고 하니까 좀 쉽게 고민 안 해도 되고, 그래서 밭을 만들어서 좋은 고추를 한번 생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추 전용 비료입니다. 고추 전용 비료. 고추 전용 비료는 성분이 좋아서 다른 작물에 줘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고추 밭이랑이 이제 완성됐어요. 이랑을 좀 넓게 만들었어요. 이제 폭은 한 1m 20 정도 될 것 같아요. 높이는 한 40 정도 돼요. 40. 보통 일반적으로 한 90에서 100 정도 폭이, 높이는 한 30 정도로 많이 해요. 매년 그렇게 해봤는데 올해는 좀 넓게 해서 넓고 높게 해서 물 배수가 잘 되게끔 하고 일조량도 좀 많아지게 해서 병충해를 좀 없게끔 해서 고추를 좀 잘 가꿔 볼 생각입니다. 이렇게 하면 통풍도 잘 되고 바람도 잘 통하고 여러 가지로 이제 좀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